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병찬 물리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대학 물리학에 필요한 수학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대학 물리학 처음 공부하실 때 이제 수학적인 내용이 조금 막혀가지고 계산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 이해하기 어려웠던 내용들이 있으셨던 분들은 오늘부터 제가 이제 찍을 영상들을, 이 시리즈물을 쭉 보시고 나시면은 이제 필요한 수학은 어느 정도 기초적인 지식은 다 다져질 거예요. 이 영상에서 고등수학 내용을 자세히 다루지는 않을 거고, 고등수학은 어느 정도 안다라고 전제하에 대학교 1학년 때 배우는 일반 물리학에 필요한 정도의 수학 지식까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영상에서 제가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증명을 한다거나 엄밀한 문법을 사용을 한다거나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수학을 전공을 하신다거나 조금 더 정확한 내용, 조금 더 정확한 증명을 바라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을 얻으실 수가 없을 테니까 이제 따로 검색을 해보셔서 찾아보시길 권장드리고요. 오늘은 철저히 물리학에서 필요한 수학 내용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물리학에서 수학은 철저히 도구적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사과가 떨어진다, 이런 현상에 대해서 내가 계산을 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 중력은 힘이 작용을 하는 거니까 F는 MA라는 어떤 물리 법칙을 떠올릴 수가 있죠. 이런 물리 법칙을 떠올려서 식을 세우고 나면은, 재식을 하고 나면은 이때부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학 지식을 총동원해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내서 정답을 도출할 수 있을 정도로만 정확하게 내용을 이해하시면 된다. 그래서 철저히 좀 도구적으로 물리학을 공부할 때만큼은 철저히 도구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거에 입각해서 저도 그렇게 엄밀하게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거고 조금 더 일상적인 언어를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좀 빨리빨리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대학에 들어와서 물리학을 공부할 때 추가적으로 배워야 되는 내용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벡터 연산이고 두 번째는 미분 적분이에요. 사실 고등학교 수학에서도 벡터 연산이라든가 미적분을 배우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대학 물리학에서 다루게 될 내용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내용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고등수학이랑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유용할 만한 내용들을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시간, 이번에는 벡터 연산 먼저 배울 거고요. 나중에는 미분 적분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물리학에 적합한 방식으로 이해를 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 설명을 차근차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벡터 연산이에요.
여러분들이 물리책 보시면은 스칼라와 벡터라는 단원이 보통의 일반 물리학 교재에는 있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텐데 그 두 가지를 먼저 비교를 해야겠죠. 그래서 스칼라 값이란 뭐냐? 우리가 흔히 뭐 크기만 있는 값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봤던 숫자들은 전부 다 스칼라 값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질량이 뭐 예를 들어 2kg이다. 이건 그냥 2라는 숫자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스칼라 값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벡터는 우리가 뭐 V라고 뭐 기호를 쓰면 그 위에 이렇게 화살표를 붙여가지고 벡터라는 것을 표시하게 되는데, 이거는 크기와 플러스 방향이 들어가요. 방향을 가지고 있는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속도를 얘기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동쪽으로 시속 10km로 달려가고 있다 라고 했을 때 이 동쪽이라는 방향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벡터 값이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책을 보시면은 뭐 비슷한 개념인데 벡터와 스칼라를 구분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동거리와 변위라든가, 이때 이동거리는 스칼라, 변위는 벡터가 되겠죠. 속도는 썼는데 속력은 스칼라에 포함이 돼요. 속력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속 10km, 그러니까 동쪽으로 가는지 뭐 서쪽으로 가는지 북쪽으로 가는지 이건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시속 10km라는 크기만 가지고 오면은 그걸 우리가 속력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책을 통해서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좀 더 벡터 연산하는 그런 실전적인 계산 스킬에 집중을 할게요. 자, 그리고 몇 가지 용어를 조금 아셔야 되는데, 벡터는 이렇게 화살표로 표현을 할 때 시점, 처음에 화살표의 그 꼬리가 시작하는 지점을 시점이라고 하고, 화살표 그 끝부분, 머리 부분이 나가는 부분을 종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시점과 종점을 잇는 것을 우리가 벡터라고 하는데, 벡터의 길이가 곧 이 벡터의 크기를 나타내는 그런 기호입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 기호가 각각 의미하는 바와 여러분들이 용어들을 조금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벡터를 좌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성분별로 또 나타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xy라는 좌표계가 있을 때 시점이 1,1이고 종점이 5,4인 벡터, 뭐 A 벡터라고 해볼까요? A 벡터가 있다라고 하면은 A 벡터는 우리가 5 빼기 1에서 4, 4 빼기 1에서 4, 그래서 4,3이라고 이렇게 성분별로 벡터를 표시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4,3이라고 하면은 언제나 A와 똑같은 이런 모양의 벡터가 그려질 겁니다. 좌표 평면상에서요. 그래서 표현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것은 결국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거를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벡터 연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연산이 뭐가 있죠? 우리가 4층 연산이라고 하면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뭐 이런 식으로 있죠. 그 중에서 더하기, 빼기, 덧셈, 뺄셈을 먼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더하기는 어떻게 하느냐? 더하기. 여기 제가 미리 그려놨는데 A라는 벡터가 있고 B라는 벡터가 있어요. 그리고 시점을 일치시켜놨죠. 벡터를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가지고 시점을 잘 일치시켜놨어요. 이 경우에 A 더하기 B 벡터, A 더하기 B 벡터는 어떤 벡터가 될 것인가? 그림상으로 먼저 보시면은 이렇게 시점을 일치시킨 경우에 우리가 평행사변형법이라고 해요. 이거를 평행사변형법이라고 하는데 평행사변형을 그려요. 이렇게 시점을 일치시킨 다음에 그 변이 두 개가 나오니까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하나로 그릴 수가 있죠. 그럼 요 한쪽 시점에서부터 평행사변형 이 대각선 끝 여기까지를 이으면 이게 C 벡터, A 더하기 B 벡터를 한 걸 C 벡터라고 했을 때 이게 A 더하기 B 벡터가 돼요. 이게 평행사변형법이고, 이거를 보시면 이제 머리가 좀 좋으신 분들은 눈치를 챌 수도 있겠는데 어떤 식으로도 할 수 있냐면은 이거를 평행이동 시켰을 때 A 벡터를 제가 가져올게요. A 벡터 가져오고 B 벡터를 또 이렇게 가져왔을 때 이번에는 A 벡터의 종점에다가 B 벡터의 시점을 이어볼 거예요. 이렇게 이어봤을 때 A 벡터의 시점에서 B 벡터의 종점까지를 연결을 하면은 이게 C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뭐 삼각형법이라고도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평행사변형법이나 삼각형법이나 똑같아요. 결론적으로는 똑같은 C 벡터가 계산이 되고 뭐 어느 방식이든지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편한 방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제가 아까 표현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는데 좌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나타내 보면은 계산 방법도 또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우리가 좌표를 이용해서 예를 들어 A 벡터는 뭐 대충 2,3, 뭐 B 벡터는 뭐 얘 뭐라고 할까요? 뭐 3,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해볼까요? 그럼 A 벡터 플러스 B 벡터를 하면은 여러분 성분별로 그냥 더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X 성분이 2랑 3이 있죠. 그래서 2 더하기 3 해서 여기다가 5를 써주시면 되고 3 빼기 1 해서 2라고 써주시면은 뭐 5, 2 이렇게 쓰면 이게 이제 C 벡터가 돼요. 이거랑 이거랑 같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성분별로 따로따로 덧셈 뺄셈을 해주시면은 뭐 벡터의 덧셈이랑 뺄셈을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다. 근데 제가 뭐 뺄셈은 따로 말씀을 지금 안 드렸는데 사실 뺄셈은 덧셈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지만 알면 되죠. 마이너스 b 벡터가 뭔지만 알면 되죠. 왜냐면 마이너스 b 벡터가 뭔지를 알면은 a에다가 더하기 마이너스 b 벡터를 해주면 이게 a 마이너스 b 벡터가 되잖아요. 그죠? 근데 마이너스 b 벡터는 여러분 여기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서 설명을 해보면 마이너스 b 벡터는 그냥 반대 방향으로 크기가 똑같은 벡터를 그려주시면 돼요. 이게 마이너스 b 벡터다.
이렇게 그냥 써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그냥 방향이 거꾸로이고 크기가 같은 벡터를 마이너스 b라고 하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랑 또 맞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저렇게 써줬을 때 좌표, 그러니까 성분별로 나타냈을 때에도 마이너스 b 벡터는 그냥 마이너스 3, 뭐 플러스 1 이렇게 성분별로 마이너스 기호를 붙여주시면은 부호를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마이너스 b 벡터가 돼요. 그러니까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를 했을 때 2 빼기 3에서 마이너스 1, 3 플러스 1에서 4 이런 벡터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덧셈이랑 뺄셈은 동시에 이해를 하는 게 가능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더하기 빼기는 되게 쉬워요. 그냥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그냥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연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배운 이 벡터 덧셈이랑 뺄셈을 언제 이용을 할 것인가, 그거를 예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2차원 운동, 포물선 운동인데 상황을 일단 말씀을 드리면 공을 이렇게 원점에서 지면이랑 세타의 각도를 가지고 v0라는 속력으로 발사를 했을 때 x랑 y, 그러니까 시간 t초가 지난 후 공의 위치 좌표를 어떻게 우리가 나타낼 것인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데 내용을 몰라도 지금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x는 v0 cosine t 그리고 y는 v0 sin 세타 t 마이너스 2분의 1 gt 제곱이라고 이렇게 성분별로 나눠서 쓰는 게 정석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예를 들어 t는 10초 후에 x랑 y 값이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면은 우리가 x t는 10은 10 v0 cosine 세타, y t는 10 일 때는 10 v0 sin 세타 마이너스 50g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그죠? 이거는 벡터를 성분별로 나눠 가지고 우리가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벡터 연산이 들어간 어떤 물리 문제를 풀 때는 가장 기본적인 전략이 뭐냐면은 x, 뭐 y 때에 따라서는 z까지 있겠죠. 성분별로 따로 따로 계산한다. 이게 정석이에요. 그래서 3차원 문제 같은 경우에는 1차원 문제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고 계시면은 세 번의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계산량이 3배가 많아지는 것일 뿐이지 여러분들 근본적으로 더 어려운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성분별로 분석을 하는 방법이었고, 그런데 이거를 앞에서 뭐 벡터를 그냥 그림으로 나타내서 뭐 위치를 표현을 할 수는 없을까요? 라고 한번 궁금증을 한번 가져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벡터를 이렇게 V0 벡터죠. V0 벡터를 x 성분은 V0 코사인 세타, y 성분은 V0 사인 세타라고 써볼게요. 이게 V0 이렇게 쓰고 이게 뭐 세타 돼 있으면은, 그죠? 이게 지금 V0 코사인 세타고 이 벡터가 이제 V0 사인 세타니까 그냥 V0라는 벡터를 성분별로 나눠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G, 우리가 중력 가속도 G는 X 성분은 0, Y 성분은 마이너스 G인 그런 중력 가속도를 나타내는 벡터 G 벡터를 한번 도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 변위를 나타내는 공식을 등가속도 운동 단원에서 배워요. 그게 뭐냐면은 S는 2분의 1 A T의 제곱 플러스 V0 T다. 이렇게 배우는데 이거를 벡터 버전으로 한번 바꿔보자고요. S 변위니까 벡터죠. 그리고 A 가속도 자리에 들어오는 거는 이제 중력 가속도 G라는 벡터예요. T 제곱 이렇게 쓰고 V0도 벡터죠. 그죠? 그리고 시간 T는 이제 스칼라니까 그냥 그대로 써주시면은 이렇게 써볼 수가 있어요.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냐면은 S라는 변위 벡터는 V0라는 벡터가 있을 때 여기에다가 T를 곱하면 뭐 이런 T, V0라는 벡터를 그릴 수가 있죠. 그리고 아랫방향으로 Y 성분만 있겠죠. 지금 이거는 뭐 성분으로 써보면 0, 마이너스 2분의 1 gt 제곱이니까 y 성분만 있으니까 이게 2분의 1 g 벡터 t 제곱이라는 스칼라를 먼저 앞으로 쓰면은 2분의 1 t제곱 g 벡터라는 벡터가 돼요. 자, 그러면은 이 두 벡터의 시점이랑 종점을 더하면 되는 거죠. 벡터 합을 해주면 나오는 벡터는 S 벡터, 즉 변위 벡터예요. 변위 벡터는 뭐 x, y 우리가 앞에서 봤던 거랑 똑같은 성분으로 표현을 하면은 위에처럼 표시가 되는 그런 변위 벡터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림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가지고 문제를 푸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성분별로 나눠서 계산을 여러분들한테 시키는 게 정석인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성분별로 이해를 하는 게 조금 더 직관적이라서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graphical하게 그림을 통해서 화살표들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해를 할 수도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젠가는 쓸 일이 있겠죠. 자, 그럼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벡터 연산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벡터 곱셈, 내적과 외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